네, 반갑습니다. 개인 투자분들 수익맨입니다. 오늘은 세계 최초 반도체 혁명 시작됐다. 제2의 HBM 시대에 열렸습니다. 이 종목 지금이 대바닥입니다. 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 전에 목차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SOCAMM 관련된 종목들을 한번 알아볼 것이고요. 첫 번째로는 SOCAMM 핵심 관련주 제가 세 종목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왜 우리가 SOCAMM 관련주를 매수해야 되는지, 그 매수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것이고요. 자, 세 번째로는 사례 종목을 한번 분석을 해볼 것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로는 그 관련된 종목들의 매수 전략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수익맨 채널이 100% 무료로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장전 주요 뉴스 정리해드리고요. 관련된 종목들도 아침에 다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매수 타점에 대한 눌림목 연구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급등주들의 공통점을 분석하는 시간도 가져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메이저 수급들도 한번 추적을 해서 여러분들 수익 내기 편하도록 그렇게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댓글창 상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터치하시면 바로 입장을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SOCAMM 핵심 관련주 세 종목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바로 TLB라는 종목입니다. 자, SOCAMM에 붙이는 판, PCB죠. PCB를 만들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TLB는 실제로 이 SOCAMM용 PCB를 만드는 중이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심텍입니다. 심텍은 고급 서버용, 그 다음에 AI용 PCB를 만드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아직까지는 뭐 TLB처럼 SOCAMM용 PCB를 만드는 상황이다라고 이렇게 발표는 나지 않았지만 기술력 등을 봤을 때 심텍도 TLB처럼 충분히 SOCAMM용 PCB를 만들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가 좀 생기고 있기 때문에 심텍도 SOCAMM 관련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세 번째로는 3A 로직스라는 회사입니다. 자, 이 회사는 LPDDR5라는 저전력 메모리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유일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이 SOCAMM에서 가장 중요한 게 또 저전력이거든요. 그러니까 전기를 적게 먹는 메모리 반도체인데 그 기술을 국내 유일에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긍정적으로 보셔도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세 종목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눈여겨보시고요.
그럼 우리가 왜 SOCAMM 관련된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엔비디아가 새로운 메모리 모듈이라고 할 수 있는 SOCAMM을 발표를 했죠. 근데 이게 제2의 HBM이 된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떤 상황인지 좀 타임라인을 좀 보시면, 일단은 엔비디아와 마이크론이 이 AI 전용 메모리를 만들기 시작했는데 HBM 말고 새로운 종류의 메모리를 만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게 바로 이 SOCAMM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SOCAMM은 빠르고 똑똑한 메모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컴퓨터가 AI를 공부하거나 뭔가 똑똑한 걸 할 때 더 빠르고 더 작은 전기로 일할 수 있게 도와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HBM의 가장 큰 문제가 뭐죠? 바로 발열입니다. 열이 많이 나요. 성능은 좋지만 열이 많기 때문에 엔비디아에서는 이 열을 어떻게 잡을 것이냐, 그런 문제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업체들한테도 전기 효율성을 높이고 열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반도체를 만들어 달라 항상 요청을 했는데 쉽지가 않은 상황이란 말이죠. 그래가지고 그 대안으로 무엇이 떴죠? 바로 유리기판이 떴습니다. 그래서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왔죠. 그리고 또 대안으로 뭐가 나왔죠? 하이브리드 본딩 기술이 나왔습니다. 결국에 반도체 기술력 부분에 있어서 AI 부분에 있어서는 이 열을 잘 잡는 것, 저전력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부분 좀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SOCAMM 같은 경우에는 기존 메모리보다 전기도 적게 쓰고 데이터도 더 빠르게 보내고 받는다. 전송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는 것이죠. 그리고 칩 교체도 쉽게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메모리를 한번 딱 끼우면 이 빼기가 쉽지가 않아요. 고정이 되기 때문에. 근데 SOCAMM 같은 경우에는 계속 꼈다 뺐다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HBM보다는 성능이 조금 떨어질지라도 효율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이 SOCAMM이 훨씬 HBM보다 좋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SOCAMM이 왜 중요하냐? 자, 빠르고 효율적인 메모리다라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가지고 이게 미래에 많이 쓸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누가 지금 SOCAMM을 만들고 있는 중이냐? 엔비디아와 마이크론 얘들을 만들고 있고, 그래서 사람들이 마이크론이 먼저 만들었네 하면서 지금 현재 놀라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나라 반도체 업체들은 뭐 하고 있냐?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SOCAMM을 만들려고 지금 현재 엔비디아랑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이지만 아직까지는 생산을 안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SOCAMM 부분에는 지금 현재 마이크론이 가장 앞서 있는 그런 상황이고, 분명히 이 마이크론이 또 SOCAMM을 독점하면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또 굉장히 또 난처해지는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와도 이 협력을 해서 SOCAMM을 생산할 가능성이 좀 이제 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가 되는 게 바로 이 SOCAMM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관련된 종목들이 또 긍정적인 흐름이 과거 유리기판이나 HBM 관련 이슈나 비슷하게 강한 종목이 하나 나오지 않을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적으로 지금 정리를 좀 이제 하자면 SOCAMM은 전기를 아껴 쓴다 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전송 속도가 빠르다라고 보시면 되고, 꼈다 뺐다 쉽게 할 수 있다. 그리고 작다. 그리고 AI와 잘 맞다. 요 키워드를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만들고 있는 부분들은 엔비디아가 지금 만들고 있고요. SK하이닉스는 시제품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자, 마이크론은 진짜로 생산 중이고요. 삼성전자는 준비 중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업체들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도 SOCAMM 쪽으로 빨리 진출해서 아마 매출이 좀 이제 늘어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들어가서 이 HBM과 이 SOCAMM을 좀 이제 비교를 좀 해보자면, 일단은 HBM은 엄청 빠르고 강한 메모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속도도 빠르고, 근데 전기를 많이 먹어요. 예, 힘이 세지만 배가 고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비교를 이렇게 해놨는데, 자, 그리고 이제 크기는 작고 얇지만 여러 층으로 이렇게 쌓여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어디에 쓰이냐? 아주 강력한 AI, 그다음 슈퍼컴퓨터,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나 이런 부분들에 HBM이 쓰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끼우는 법은 CPU에 딱 붙어서 고정이 돼 있는 그런 형태다라고 보시면 되고, 단점은 비싸다, 그리고 만들기 어렵다라는 부분 좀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에 비해서 SOCAMM 같은 경우에는 전기를 잘 안 먹어요. 장점은 전기를 아끼고 똑똑한 메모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역폭이 늘어나는 것이죠. 대역폭이 뭐냐? 정보가 지나다니는 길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HBM보다 전기는 적게 먹으면서 대역폭이 늘어나는 그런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대신에 길이 넓어졌지만 HBM보다는 좀 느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신에 전기를 적게 먹어요. 네, 그리고 작고 가볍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AI 서버나 모바일이나 경량 AI 기기나 이런 부분들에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우리 PC에서도 AI 슈퍼컴퓨터를 좀 이제 활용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HBM을 써야 되잖아요. 원래는 AI를 쓰기 위해서는 HBM을 써야 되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이 SOCAMM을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 핸드폰이나 그 다음에 뭐 전자기기나 또는 이제 가전제품이나 뭐 자동차나 이런 데에도 SOCAMM을 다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효율적인, 그러니까 성능 부분에서는 HBM보다는 딸리지만 그만큼 더 효율적인 그런 이제 반도체가 바로 SOCAMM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끼우는 방법도 레고처럼 뺐다 꼈다 가능하고요. 속도는 HBM보다 낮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좀 비유를 하자면 AI 자체적으로는 HBM이 필요합니다. 이 AI 자체를 좀 발전시키고 AI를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HBM이 필요하지만, 만들어진 AI를 뭐 자동차에다가 쓴다. 그 다음에 뭐 핸드폰에다가 쓴다. 그 다음에 컴퓨터에다가 쓴다. 그 다음에 뭐 가전제품에다가 쓴다. 이렇게 이제 이 AI를 좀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 뭐 로봇에 쓸 때도 그렇죠. 로봇에 쓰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이미 만들어진 AI를, 발전된 AI를 다른 분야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이 SOCAMM이 필수적이라는 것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뭐 생성형 AI가 발전을 많이 했잖아요. 근데 그것을 여러 방면에서 쓰기 위해서는 SOCAMM이 가장 효율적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급 시장, 그러니까 뭐 데이터 센터라든지 뭐 고성능 AI, 생성형 AI 시장에서는 뭐 기업들이라고 할 수가 있죠. 예, 기업들 부분에 있어서는 HBM이 당연히 계속 잘 나갈 것입니다만, 실제로 우리 소비자가 쓰는 부분에 있어서는 대부분 SOCAMM을 이용해서 폭넓은 시장에서 수요가 더 빠르게 늘어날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2의 HBM이라 불릴 만한 그런 이제 메모리 반도체가 바로 SOCAMM이다라고 좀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SOCAMM에 대해서 일단 여러분들 개념은 잡으셨죠. 네, 어떤 게 중요한지. 네, 그리고 우리나라 하이닉스나 그 다음에 삼성전자도 지금 이제 적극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다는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HBM과 SOCAMM의 요 차이점, 네, 이 부분 여러분들이 개념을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을 했는데 다들 좀 파악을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핵심 관련주를 좀 보도록 하자고요. 그래서 TLB, 심텍, 3A로직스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드리겠고, 특히 3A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국내 유일로 해서 LPDDR5, 그러니까 저전력 메모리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TLB는 실제로 SOCAMM 관련된 이 PCB를 만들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세 종목 한번 집중해서 한번 어떤 흐름인지 지켜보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TLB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LB 최근에 흐름이 좋았죠. 최근에 강한 상승 흐름이 좀 나타나고 있는데, 자, SOCAMM 관련해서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일단은 이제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5월 달부터 해서 10월 달, 12월 달까지 계속 역배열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정배열 전환 이후 상승을 하는데, 일단은 완벽하게 추세 전환이 이루어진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유독 고점 대비해서 60% 넘게 빠졌습니다. 거의 뭐 아래꼬리까지 하면 거의 한 70% 정도 하락을 했는데, 이 정도 기업이 이렇게까지 빼야 될 이유가 있었을까, 그렇게 좀 생각될 정도로 좀 과도하게 낙폭이 나온 부분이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는 요 구간, 과거 수많은 이평선들의 데드 크로스 나온 요 매물대 25,000원 자리 때만 돌파를 하면 전고점 32,000원대 돌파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TLB 잘 눈여겨보시고요. 차트 흐름은 굉장히 좀 긍정적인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급 보도록 할게요. 자, 수급을 볼 때 우리가 추세가 형성이 되기 위해서는, 특히 장기 추세가 형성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사모펀드, 연기금, 투신, 얘네들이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강조드렸습니다. 자, 근데 보니까 사모펀드가 적극적으로 지금 현재 매수하는 흐름 포착이 됐습니다. 뭐 연기금이나 투신 좀 매도를 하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매수를 하는 부분들이 어느 정도 포착이 되고 있어요. 만약에 진짜 완전 잡주라면 이런 사모펀드나 연기금이나 투신 이런 수급 주체들이 건들지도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매수를 한다는 것은 나름 그래도 괜찮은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최근 들어가지고 외국인들도 순매수를 해주고 있어요. 근데 뭐 외국인들이야 워낙 또 이런 소형 종목에는 단기성 자금인 확률이 좀 크기 때문에 그렇게 뭐 중요한 부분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현재 사모펀드가 매수를 해주고 있다는 점, 이 부분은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격적인 기관 투자자들이 매수를 하게 된다면 추세 축이 형성이 될 것이고, 그 추세축을 따라서 아마 변동성이 좀 발생을 하지 않을까 좀 보고 있습니다. 추세축이 이렇게 딱 형성이 되어서 이렇게 상승과 하락, 저평가 고평가를 그리면서 이렇게 쭉 상승을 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재무 흐름을 봤을 때에도 뭐 나쁘지 않죠. 2017년도까지 실적이 늘어나는 흐름, 영업이익이 305억, 순이익이 한 200억 정도, 그리고 ROE 같은 경우에도 뭐 10 이상, 그리고 2027년도에는 15%까지 상승하는 흐름이기 때문에 재무적 흐름으로 보셨을 때에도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는 그런 이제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를 한번 해볼 수 있겠는가? 사실 가장 좋은 것은 이렇게 근본 있는 상승 한번 나오고 요 눌림목 자리, 요 구간에서 들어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근데 한번 놓쳤죠. 자, 그래서 어떤 구간이 좋을 것이냐? 저점과 고점에 대한 요 4등분선을 이렇게 또 한번 그어 봤을 때 이렇게 또 매수 타점이 나오죠. 그래 한 2만원 밑으로, 2만원 밑으로 구간이 2만원 밑에 구간 요런 자리들에서 한번 1차 매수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17,000원 자리, 여기서 2차 매수를 하신다면 가장 안정적으로 좀 이제 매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이미 어느 정도 근본 있는 상승이 여기서 나왔기 때문에 이게 그래도 나름 시장에 유통주식 대비해서 거래량이 어느 정도 많이 터진 부분이다. 그렇게 좀 생각이 들거든요. 이게 지금 그렇습니다. 9천만 주 정도인데 이게 시가총액이 이제 1,800억인데 여기서 뭐 1,500억 터지고 여기서 한 1,300억 정도 터졌기 때문에 충분히 유통주식 이상의 거래 대금이 좀 이제 발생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나쁘지 않는 자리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그냥 들어가기보다는 눌리는 자리를 잘 공략을 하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심텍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텍도 최근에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거의 뭐 2024년도 1월 달부터 계속 밀렸어요. 네, 거의 뭐 고점 대비 몇 프로 정도 하락을 했느냐, 거의 한 76%, 예, 거의 한 76%까지 하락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평선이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전환이 된 이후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일단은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전환된 이 흐름 자체가 이제 중요하다, 이게 좀 생각이 들고요. 워낙 또 역배열 자리가 길었기 때문에 정배열 자리로 전환된 흐름에 있어서 아마 역배열 구간의 절반 정도는 정배열 기간이 유지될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구간이 요 두 개, 요 두 개의 영역이죠. 요 자리, 요 자리에 돌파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저항을 맞았습니다. 저항을 맞아서 다시금 20주선까지 뺄 것이냐, 아니면 여기를 돌파할 것이냐, 지금 이제 기로에 놓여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아마 뭐 사측에서 이 심텍 같은 경우에도 뭐 SOCAMM 관련된 기판을 좀 이제 사업 영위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하게 된다면, 그러면 이제 재료에 의해서 한 번 더 강한 변동성이 좀 이제 나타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심텍도 뭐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역배열에서 정배열이 전환된 그 자체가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자, 수급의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수급의 이제 추세가 형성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해 드렸죠. 그래서 사모펀드, 연기금, 투신 요 수급 주체들이 꾸준하게 그리고 대량 매수를 해줘야, 그래야 이제 추세축이 형성이 되고 변동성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면서 추세를 따라간다, 이렇게 말씀해 드렸었는데, 이 심텍을 보니까 그래도 사모펀드랑 연기금이랑 투신이랑 매수를 꾸준하게 해주고 있네요. 나름 괜찮은 그런 이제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가지고 기관 쪽에서 특히 투신이나 연기금 사모펀드 이렇게 이 매수 물량을 따져봤을 때 100억이 넘어가요. 한 120억 정도입니다. 시가총액이 7천억이라고 가정했을 때 100억 이상의 순매수 흐름이라면, 이 정도면 시가총액 대비 0.3% 정도의 충분히 강력한 매수세가 어느 정도 유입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이 장기성 자금에 대한 투심은 어느 정도 형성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추세가 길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일단은 뭐 재무 흐름 같은 경우에는 2023년도 손실이 컸습니다만 다시 2026년도 예상치를 봤을 때 회복하는 흐름을 좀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재무적으로 봤을 때도 그렇게 크게 문제가 없고, 일단은 뭐 차트상으로 워낙 많이 빠졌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진짜 말도 안 될 정도로 이렇게 패대기를 쳤는데, 일단은 시장보다 더 과도하게 빠진 부분들이 있어서 시장이 반등하면 이런 종목들은 조금 더 다른 종목들과는 다르게 좀 강력하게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심텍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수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가장 좋은 매수 구간은 18,800원, 2차 매수는 16,000원, 요렇게 잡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8,800원, 그 다음에 16,000원, 이렇게 내려오는 자리, 눌리는 자리에서 매수를 한다면 다시금 3만원, 4만원대 한번 노릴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3A 로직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규 상장된 종목이고요. 최근에 고점 대비해서 얼마나 많이 빠졌냐? 거의 뭐 61%까지 뺐습니다. 자, 신규 상장주 필승 전략. 고점 대비 60% 빠지면 그때부터 매수하면 웬만하면 수익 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법칙이 있는데, 충분히 60% 빠졌을 때 매수 공략을 하신 분들은 이렇게 뭐 한 7, 80% 정도 수익이 날 수 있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여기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은 차트의 형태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되는데, 일단 연속 음봉 패턴이 쫙 나오고 나서요. 그 다음에 상승, 그 다음에 또 하락 상승, 이 쌍바닥 흐름이 이게 나타났습니다. 신규 상장주 패턴 중에서 가장 긍정적인 패턴이 나타났습니다. 과거에 전진 건설 로봇이 이런 비슷한 흐름이 나왔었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이 3A 로직스도 예사롭지 않은 그런 이제 상황이구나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수급적인 부분은 아직까지는 크게 뭐 문제될 만한 부분은 없습니다. 뭐 최근에 외국인들이 조금 매수를 해주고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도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개인들 우위의 흐름이고, 그렇다고 해서 사모펀드나 투신이나 연기금이 적극적으로 순매수하는 흐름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변동성이 커지기 때문에 단기 급등이 나올 때 팔고, 그리고 또 눌리면 사고, 단기 급등이 나올 때 팔고 또 이제 눌리면 사고, 뭐 이런 식으로 좀 이제 사고 파는 전략을 좀 이제 잘 구사를 하셔야 될 것이다라고 좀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이런 부분들 좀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매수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가장 좋은 것이 빨간색 눌림목 자리, 예, 눌림목 영역, 눌림목 라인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 가장 좋겠다. 한 8,300원 자리인데, 예, 요 구간을 한번 노려보시는 것이 중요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자, 그래가지고 오늘은 SOCAMM 관련된 종목 요렇게 TLB랑 그 다음에 심텍, 그 다음에 3A 로직스 요렇게 한번 알아봤고요. 네, 이렇게 알아봤고, 다음에 또 제가 좋은 영상으로 좀 이제 인사를 좀 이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수익맨 채널이 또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시장에 있는 많은 빅데이터를 확보를 해서 그것을 여러분들한테 시각화 시켜 드릴 겁니다. 그래서 시각화된 자료를 가지고 공통점, 알고리즘을 분석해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수익 낼 수 있도록 이렇게 솔루션을 해드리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텔레그램 방 입장하셔가지고 요 컨텐츠 이용을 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해 드리겠고, 이제 곧 2,900명이 넘었습니다. 3,000명 되면 제가 또 직접 작성한 급등의 가속도 전자책, 네, 이번에 세력주 패턴, 세력주 편 2편, 세력주 2편, 제가 또 전자책을 작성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배포를 할 것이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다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들어오는 방법은 댓글창 상단에 링크가 있어요. 요거 터치하시면 바로 입장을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렇게 댓글창 이렇게 있죠? 댓글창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를 터치하시면 바로 텔레그램방 입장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이렇게 관련된 종목들 한번 알아봤습니다. SOCAMM 관련주. 네, 다른 종목들도 제가 좀 더 연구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종목들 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댓글 남겨주시는 거 다 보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큰 힘이 되고 있고요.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도록 하십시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수익!